사실 등기만 딱딱 해주는 거는 요새 뭐 법무사 쪽에서도 크게 어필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해. 뭔가 사업 파트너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법무사가 좀 만나면 좋은 법무사라고 생각을 해. 예를 들면 되게 많은 사람들이 법인 설립이랑 법인 사업자가 나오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순서가 법인을 설립하고 법인으로 사업자를 내는 거거든. 허가를 구청에서 받아야 돼서 아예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한 업종도 많고, 음식점 법인 전환 한다고 했을 때도 이게 법인 사업자 등록증이 나와야 포스기를 또 뚫는데, 모르고 개인사업자 폐업하고 법인 전환 했는데 법인 사업자가 안 나와서 포스기를 못 돌리는 일도 실제로 생겨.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몰라, 몰라. 상황별로 다 달라, 대처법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사람도 없다고 하더라고, 대표님들 말 들어보면. 그리고 또 이제 만약에 고객사 중에 식자재 유통하는 사람이 계신다고 쳐. 그리고 또 프랜차이즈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쳐. 뭐 나는 그런 분들 연결도 시켜주고 필요하다고 하는 부분들 좀 찾아주고 그렇게 하고 있지. 이렇게 하니까 고객사분들도 좋아하시고 일도 주시고 우린 감사하게 또 일 받아서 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